풋트와 풋트대 장착에 이어 건 셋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건 세팅을 위해 풋트대를 고정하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건 body 양쪽의 볼트를 풀면 풋트대가 앞뒤로 자유롭게 움직이게 됩니다. 용접 시 사용할 스터드 볼트를 척에 끼워줍니다. 이후에 아크 쉴드를 장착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볼트 끝이 3mm에서 5mm가 나오도록 장착해주는 것입니다. 해당 상태를 유지하며 풋트대 고정 볼트를 다시 조여줍니다. 이제 직각 풋트의 수평을 맞출 차례입니다. 수평을 맞추기 위한 평평한 바닥과 동봉된 수평계를 준비합니다. 바닥에 아크 쉴드를 놓고 건을 수직으로 끼워줍니다. 수평계의 중앙에 수포가 들어오는지 확인한 후 수평계를 풋트 위에 올려줍니다. 양쪽 볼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며 바닥에 수직으로 두 볼트가 닿을 수 있도록 맞추어 줍니다. 수평계를 확인했을 때 수포가 중앙에 있어야 합니다. 수평이 맞다면 건을 들어 올려줍니다. 수평을 맞춘 직각 풋트의 볼트를 고정시키는 단계입니다. 렌치를 이용하여 각 옆에 볼트를 조여줍니다. 이때 너무 강하게 조이면 볼트의 나사선이 망가질 수 있으므로 적당히 조여줍니다. 볼트가 제대로 고정되었는지 확인해줍니다. 최종 확인 단계입니다. 아크 쉴드를 바닥에 놓고 아크 쉴드에 건을 끼운 후 흔들었을 때 흔들리면 안됩니다. 수평계로 건의 수평 상태를 재확인해줍니다. 이로써 풋 결합과 볼트를 체결했을 때의 건 세팅까지 완료되었습니다.